민노총 조직국장이 북한에 대한 간첩 행위를 해서 일 심에서 징역 십오 년을 받고 이 심에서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받았습니다. 엄청나게 충격적인 사건인데요. 민노총의 조직국장이면 핵심 보직이에요. 한 행동이 너무 악랄합니다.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이 회에 걸쳐서 북한에 지령받았고요. 본인이 보고문도 작성해서 북한에 보냈습니다. 중국, 베트남 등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을 몰래 만나기도 했어요. 그리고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충성맹세죠. 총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. 북한의 대남 공작기관인 북한 문화교류국에 대해서는 본사라고 불러요. 본인은 지사장이고 대남 공작기관은 본사인 거예요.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평택 미군기지와 오산 공군기지 시설들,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몰래 수집해서 북한에 갖다 바친 겁니다. 대한민국 안보를 이렇게 위협할 수 있습니까? 민노총이 이번에 한미정상회담 앞두고 뉴욕까지 가서 반미활동했었고요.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서 한미정상회담에서 특검이 왜 오산 미군기지를 압수수색하느냐, 이런 지적까지 나왔던 거거든요. 이런 간첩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경시하면 안 되고 북한의 간첩활동뿐만 아니라 중국의 간첩활동도 확실하게 세게 조치할 수 있도록 간첩법 개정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.